안녕하십니까. 6월 19일 월요일 마감 브리핑 지금 출발합니다. 자, 미국 증시의 조정, 국내 증시에도 고스란히 영향을 좀 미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각 현재 수급 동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래소. 자, 일별로 보게 되면 오늘장은 외국인, 기관, 현선물 순매도를 보이고 있죠. 자, 지난 금요일장 외국인들이 현선물 순매수를 보였습니다만 이 거래일 기준으로 하루 만에 순매도로 돌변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당히 변동성이 좀 강하던 거죠. 자, 주가 흐름은 장 초반부터 좀 밀리면서 밀리는 흐름이 계속 좀 이어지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이제 코스닥 지수는 1시 넘어서 장중 저점 대비해서는 저가 매수가 좀 유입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코스닥 지수가 되겠죠. 887.54포인트 현재 시각 기록하고 있고요. 아래꿀 좀 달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자, 줄 조금씩 조금씩 내리면서 자, 21이동평균선 얼마죠? 2595포인트 정도로 보여집니다. 자, 상승 추세에서는 21선을 깨트렸다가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조정은 있을 수 있는 조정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 21선을 깨트렸다가 재차 21 이동평균선을 회복하게 되면 또 지그재식으로 우상향 흐름을 좀 볼 수 있겠죠. 물론 기존에 이제 주도했던 종목군들 다른 쪽으로 이어지냐, 아니면 기존 주도주가 재차 상승을 보이냐, 계속 우리는 좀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종목들의 흐름도 조금 달라졌죠. 자, 그 흐름은 잠깐 여기 좀 내용 보고요. 그 다음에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은 지금 현재 시각으로 6.65원 올랐네요. 1278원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 NDFS도 지난주 토요일 날 올랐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원달러 환율이 좀 오르면서 시장이 좀 조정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조정폭이 크진 않습니다. 거래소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8%. 코스닥은 거의 약보합 수준입니다. 플러스로 좀 반전할 수도 있고요. 자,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좀 혼조세죠. 자, 아시아 증시 니케이 225 1% 하락, 상해 지수도 하락 중에 있고요. 홍콩 항생지수 1.2% 하락입니다. 이번 주 주후반 단오절 연휴로 중국, 대만 증시 휴장도 있죠.
자, 종목단의 흐름 볼까요? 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흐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군들 흐름 보게 되면요. 오늘 뭐 시총 상위 종목군들은 대부분 약세입니다. 삼성전자 1%대 하락이죠. 21선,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이제 크게 빠졌습니다. 지난주부터 61만 4천원 직전 고점 도전하는 듯 했다가 지금 밀려면서 오늘 5%대 하락세 이어지고 있죠. 자, 이런 종목군들은 지금 수급이 어떤가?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프로그램도 순매도입니다. 뭐 특별한 악재가 있는 건 아니죠. 다만 이제 주말에 나와 있는 소식은 뭡니까? LG화학이 LG엔솔 지분 2조 매각. 네, 요 내용이 좀 뭐 크다고 볼 수도 있겠죠. 요게 이제 6월 19일자에 나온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제 지난주에 좀 나와 있는 소식이죠. 요게 네, 이게 이제 구체화되면서 시장도 좀 엉성한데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 지분 2조 원가량 매각한다고 하니 더 약세를 보이는 거죠. 상대적으로 LG화학은 1.2% 오르고 있습니다. 뭐 어느 정도 예상된 수순으로 좀 보여집니다만, 자, 051910의 LG화학은 어떤가? 네, 1.35% 좀 오르고 있죠. 네, 기간이 이틀째 순매수 네, 보이고 있고요. 자, 양극재 증설 박차, 네, 이런 내용으로 LG화학은 네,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그리고 이제 석유화학 관련주들이 대부분 좀 상승세에 있죠. LG화학, 그 다음에 뭐 롯데케미칼, 그 다음에 뭐 금호석유랄지, 그리고 효성 첨단 소재랄지, 뭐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상승 배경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 중국 경기부양책 기대감, 뭐 이런 게 또 작용하는 거죠. 이 석유화학주에도. 아울러서 뭐 우크라이나 재건 회의, 이번 주 이제 런던에서 21일, 20일 있습니다. 뭐 기사 내용 막 있는 종목군들이 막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도 있네요. 삼부토건을 비롯해서. 근데 실제 우리나라 뭐 수혜 기업이 있을지는 뚜껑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테마로 이제 움직이는 거죠. 테마로. 네. 아울러서 이제 방산주가 또 오늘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시가총액 순서를 보게 되면 일단 시총 상위 종목들은 대부분 약세죠. 뭐 LG화학과 기아, 포스코 퓨처엠 정도 네, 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엔터주는 하이브는 상승해 있습니다. JI펜트나 YG는 뭐 약보합이니까 크게 하락은 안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보면은 뒷단에 이제 이 화학이랄지 조선, 뭐 강보합 좀 보이고 있는데, 이 방산주 한번 보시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무려 17% 급등입니다. 자, 요게 또 참 보면 이 직전 고점을 주가가 주식격원에 신고가는 따라붙어라 그런 거 있죠. 네. 신고가는 시세를 물어봐라. 네. 직전 고점 돌파할 때 주가는 더 오른다. 여기 이제 돌파하면서 더 오늘 올라가 버리는 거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이게 잠깐 테마 동향 볼까요? 이 방산주가 왜 오르는가? 아, 윤 대통령 베트남 순방 예정 속에 방산 수출 가능성이 부각됨에 상승을 보인다. 이 언론에 따르면 뭐 그런 내용이 좀 있나 봅니다. 자, 로봇주는 뭐 크게 오르는 흐름은 좀 없는데 일단 이런 흐름이 있고, 일단 방산주나 뭐 그런 쪽 종목군들은 네, 이 방산 수출 가능성, 특히 이제 이번 베트남 순방을 계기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K9 자주포 수출 계획을 논의할 전망이며, 뭐 그다음에 이제 수리온 수출, 한국 항공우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일단 이런 쪽 종목군들이 오늘 상당히 주가가 좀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현대, 로템, 한국 항공우주, 자, 이런 종목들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해외 수출 기대감에. 이제 2분기 실적 기대감은 실제 있는가 한번 그 부분도 봐야 됩니다. 이 부분. 오늘 이 기사 내용 때문에 오른 건데, 일단 실적 2분기 실적 추정치도 좀 보셔야 보겠어요. 일단 뭐 요 종목 같은 경우 어떤 종목인가요, 이게? 자, 한국 항공우주죠. 네. 자, 예, 한국 항공우주 이렇게 보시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2분기 실적 추정치가 전년 대비 매출 영업이익 늘어나고 전기 대비해서도 매출 영업이 좀 늘어나는 흐름이죠. 자, 한국 항공우주, 또 현대 로템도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어닝 시즌도 가까워지니까 이런 거 미리미리 또 우리가 준비를 좀 해야겠죠. 자, 예, 추정치입니다. 자, 작년 2분기에 비해서 그 다음에 1분기에 비해서 좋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 가야 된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자, 작년 2분기하고 좀 비슷한 수준의 매출액은 좀 높지만요. 당기순이익은 작년 2분기에 비해서 훨씬 좀 높고요. 예, 일단 이런 흐름이 있고, 좀 세부적으로 오늘 이제 주가 급등했습니다만 더 공부를 좀 하셔야겠죠.
자, 우크라이나 재건 뭐 이런 건 이제 일정, 오늘 장이 좀 엉성하다 보니까 이제 일정 관련주가 미리 좀 선반영을 상당 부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게 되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회의가 요거 6월 21일부터 있죠. 그럼 20일이면 수요일인데 미리 이제 지난주 오늘까지 떠버렸으니 막상 재건회의 하면서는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 자, 미국 당뇨학회가 6월 23일 날 개최되는데 여기에 이제 이런 기업들, 오늘 특히 이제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오늘 17%나 급등을 미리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 이낙연 씨 관련주, 뭐 정치 테마주도 좀 움직임 좀 나왔죠. 그러니까 테마는 먼저 좀 선반영했다가 이제 어떤 뉴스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 그게 뭐 거의 맞다. 그렇게 하는 게 맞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나머지 이제 특징주로 보면요. 다 뭐 우크라이나 재건, 뭐 이런 거 먼저 나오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우크라이나 재건, 그 다음에 방산주, LG에너지 솔루션 하락, LG화학의 LG에너지 솔루션 지분 2조 원 매각, 이런 이슈 때문에 라면주, 뭐 당연히 하락할 걸로 예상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죠. 네, 쭉 정부 정책에 대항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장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인은 LG에너지솔루션, 네이버, SK하이닉스를 순매도를 했고요. 네, 기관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뭐 지수 관련 대형주 매도를 했고, 야, 농심이 6.5% 급락을 했습니다. 삼양식품도 7.35% 급락을 했고요. 자, 외국인 순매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방산주가 많이 껴있죠. 자, 기관도 방산주 위주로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순매도 종목군들, 뭐 지난주 좀 오른 종목군들과 양극재, 뭐 반도체 이런 게 좀 포함되어 있고, 반면에 이제 순매수는 BH, JIP엔터 뭐 이런 종목군들 순매수네요. 근데 보면 이제 순매수에는 뭐 실적이 좀 뒷받침되는 종목군들 순매수고요. 기관 순매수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SM, 이오테크닉스, BH 등 뭐 이런 종목군들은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소부장은 그나마 상대적으로 좀 양호합니다. 지금 이 시각 현재 이오테크닉스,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동진쎄미켐 뭐 이런 종목군들은 플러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밤 이제 미국 증시는 휴장이고요. 내일 이러한 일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승하시고 또 내일 모닝 브리핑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